인천항 인근에 해파리떼가 나타났다는 소식을 듣고 급하게 달려온 것이다. 해파리를 건지기 위해서는 주의해야 할 것이 있다. 해파리는 머리가 공기에 노출되면 폐사하기 때문에 반드시 물과 함께 떠내야 한다. 머리에 공기가 닿지 않도록 수조에도 거꾸로 넣어준다. 잡힌 해파리들은 클로버 무늬가 선명한 보름달 물 해파리로 우리나라 근해에서 가장 흔한 종류다. 야생에서 생물을 잡았을 때는 온도와 산성도, 염도도 반드시 체크해야 한다. 자연 상태에서의 환경을 알아야 생육에 적당한 새로운 조건을 맞출 수 있기 때문이다.
온도가 지금 이십오 도 정도 나왔는데요. 어저께 비가 많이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스포이드로 해파리에게서 채취하는 것은 무엇일까?
지금 옮기시는 건 해파리에 어떤 겁니까?
예, 지금 이거 해파리가 스트레스 받으면서요. 얘네들이 점액질을 분비하거든요. 얘네들이 동물성 플랑크톤을 먹고 사는데 동물성 플랑크톤을 먹고 난 배설물을 뱉을 수도 있고 얘네들이 스트레스 받아서 죽을 때가 다 됐으니까 얘네들이 방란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면 이 알들을 저희가 채취해갖고 인공배양할 때 쓰는 거예요. 상태가 좋을지 안 좋을지 모르니까 쿼런틴에 저희 백업수 이렇게
해파리는 산소가 부족해도 잘 견디는 저산소종으로 산소가 닿지 않도록 단단히 밀봉해서 운반한다.
이게 뭐 해외에서 저희가 수입할 때도 이렇게 와요.
이제 빨리 수족관으로 돌아가는 것이 해파리 생존의 관건이다. 수족관의 순치실. 남해에서 잡아온 갈치들이 조심스레 순치 과정을 진행하고 있다. 그런데 운반 중에 이미 두 마리는 폐사하고 세 마리만 남았다. 살아남은 갈치들은 몇 번의 순치 과정을 통해 임시수조에 조심스레 옮겨진다. 수조에 들어간 갈치들이 등을 꼿꼿하게 세우고 섰다. 갈치는 위협을 느낄 때 가로로 누워 헤엄을 치고 상태가 좋을 때는 세로로 서서 헤엄을 치는 특이한 습성을 가지고 있다. 지금 서 있는 것을 보니 많이 안정된 것 같아 사육사의 마음이 한결 편해진다. 멀리 남해에서부터 어렵사리 데려온 갈치들이 수족관에 잘 적응할 때까지 사육사들은 그들에게서 눈을 떼지 못할 것이다. 그 사이에 인천항의 해파리들도 수족관에 무사히 도착했다. 이미 준비된 수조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해파리도 순치 과정을 겪어야 하는데 역시 공기에 닿지 않도록 조심스레 옮겨야 한다. 그런데 해파리를 수족관에 적응시키는 과정에서 순치보다 더욱 중요한 게 있다.
낯선 환경에 도착한 해파리들은 혼자 유영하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멈추지 않고 움직일 수 있도록 수조에 물살을 만들어주는 것이다. 수족관에 전시되고 있는 해파리 수조는 마치 우주를 보는 듯 신비함이 가득하다. 움직일 때마다 다른 색으로 변하는 모자이크 해파리는 유영하는 모습이 우주를 나는 유에프오 같다. 일반 해파리와는 달리 머리가 바닥을 향해 뒤집힌 upside down. 평생을 물구나무 서듯이 거꾸로 살아간다. 길게 자란 촉수를 늘어뜨린 붉은 쐐기 해파리는 몽환적인 아름다움과는 달리 동물을 죽일 수도 있을 만큼 강한 독성을 지녔다. 해파리는 아직까지 알려진 것이 많지 않은 생물로 앞으로 연구할 숙제가 많이 남은 미지의 세계다. 미지의 신비가 가득한 수족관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특별한 노력도 필요하다. 소중한 생명들이 살아가는 터전인 수조 안을 삼 일에 한 번은 닦아줘야 하는 것이다. 특히 상어가 사는 대형 수조의 청소는 가장 힘들고 긴장되는 순서다. 거대한 어류들 사이에서 평화롭게 함께하기 위해서는 수중 생물들의 질서를 지켜야만 한다.
그 여기 상어 수조에서 다이빙 할 때는 최소한의 간섭만 그 생물한테 끼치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은 저 샌드 타이거 상어는 어, 이렇게 바위 저쪽 기둥에서 저쪽 기둥으로 계속 도는 걸 알지만 그 사이에 들어갈 때는 이제 개가 먼저 지나간 다음에 곧 원하는 곳으로 지-, 지나간다든가 이런 식으로 다 질서가 있기 때문에 그걸 건드리지 않는 한도 내에서만 활동을 합니다.
깊은 물속 수중 세계의 생명들을 옆에서 바라보고 만지고 사랑할 수 있는 곳 수족관. 귀중한 생명들을 돌보는 사람들이 있고 그들이 편하게 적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과학의 힘이 있어 우리는 매일 신비한 바닷속 세상을 경험할 수 있다. 살아있는 감동, 숨쉬는 과학을 느낄 수 있는 곳. 이곳은 수족관이다.
There's a place in your heart, and I know that it is love. And this place is much brighter than tomorrow. And if you really try, you'll find there's no need to cry. In this place, you feel there's no hurt or sorrow. There are ways to get there if you care enough for the living. Make a little space, make a better place. Heal the world, make it a better place.